배우 윤은혜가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윤은혜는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갑작스럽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 급하게 글을 남긴다라며 우리 집 식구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혹시 몰라 PCR 검사를 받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어 그는 소식 듣자마자 저도 바로 검사를 받았는데 오늘 9일 확진 소식을 전달받았다면서 즉시 방역 당국의 안내에 따라 격리 조치하고 회복과 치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그러면서 속상한 소식 전하게 되어 너무너무 죄송하다라며 다행히 저는 큰 증상 없이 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라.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 건강 조심해라고 전했다. 한편 윤은혜는 JTBC 쿠킹 요리왕이 탄생에 출연 중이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